배임죄에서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 해당 여부에 관한 사건입니다. 쟁점은 지입계약 관계에서 지입회사 운영자가 지입 차량에 임의로 저당권을 설정했다. 배임죄가 성립하느냐? 성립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잘 정리를 해두시죠. 보시죠. 배임죄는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가 그 임무에 위배하는 행위로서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하거나 제3자로 하여금 이를 취득하게 하여 사무의 주체인 타인에게 손해를 가할 때 성립하는 것이므로 그 범죄의 주체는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지위에 있어야 한다. 여기에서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라고 하려면 타인의 재산관리에 관한 사무의 전부 또는 일부를 타인을 위하여 대행하는 경우와 같이 당사자 관계의 전형적, 본질적 내용이 통상의 계약에서의 이익 대립 관계를 넘어서 그들 사이의 신임관계에 기초하여 타인의 재산을 보호 또는 관리하는 데 있어야 한다. 이익 대립 관계에 있는 통상의 계약 관계에서 채무자의 성실한 급부이행에 의해 상대방이 계약상 권리의 만족 내지 채권의 실현이라는 이익을 얻게 되는 관계에 있다거나 계약을 이행함에 있어 상대방을 보호하거나 배려할 부수적 의무가 있다는 것만으로는 채무자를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라고 할 수 없고 위임 등과 같이 계약의 전형적, 본질적인 급부의 내용이 상대방의 재산상 사물을 일정한 권한을 가지고 맡아 처리하는 경우에 해당하여야 한다. 그래서 지입제는 자동차 운송사업 면허 등을 가진 운송사업자와 실질적으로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는 차주 간 계약으로 외부적으로는 자동차를 운송사업자 명의로 등록하여 운송사업자에게 귀속시키고 내부적으로는 각 차주들이 독립된 관리 및 계산으로 영업을 하며 운송사업자에 대하여는 지입료를 지불하는 운송사업 형태를 말한다. 따라서 지입차주가 자신이 실질적으로 소유하거나 처분 권한을 가지는 자동차에 관해 지입회사와 지입계약을 체결함으로써 지입회사에게 그 자동차의 소유권 등록 명의를 신탁하고 운송사업용 자동차로서 등록 및 그 유지 관련 사무의 대행을 위임한 경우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지입회사 측이 지입차주의 실질적 재산인 지입차량에 관한 재산상 사무를 일정한 권한을 가지고 맡아 처리하는 것으로서 당사자 관계의 전형적 본질적 내용이 통상의 계약에서의 이익 대립 관계를 넘어서 그들 사이의 신임관계에 기초하여 타인의 재산을 보호 또는 관리하는 데 있으므로 지입회사의 운영자는 지입차주와의 관계에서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의 지위에 있다.
따라서 배임죄가 성립한다라는 거죠. 자, 이 사건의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더 보시죠. 피해자들이 각자 매수 대금을 전액 부담하여 이 사건 각 버스를 매수한 후에 피고인과 사이에 이 사건 각 버스를 피고인이 운영하는 운송회사로 지입하고 피고인에게 지입료를 지급하기로 구두 약정한 사안에서 피해자들, 차주들, 피고인, 지입회사 사이에 지입계약서가 작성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피해자들은 자신들이 실질적으로 소유한 이 사건 각 버스에 관해 피고인의 지입회사의 소유권 등록 명의를 신탁하고 운송사업용 자동차로서 등록 및 그 유지 관련 사무의 대행을 위임하는 내용의 지입계약을 체결하였다고 충분히 인정된다고 보아 지입회사 운영자인 피고인은 지입차주인 피해자들과의 관계에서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의 지위에 있다. 따라서 지입회사 피고인이 지입차주 피해자들의 동의 없이 이 사건 각 버스에 관해 임의로 이 사건 저당권을 설정했다. 피해자들에게 재산상 손해를 가한 것은 배임죄를 구성한다고 본 것입니다. 자, 나름대로 의미가 있습니다. 잘 정리를 해두시죠. 지입회사 운영자가 지입 차량에 임의로 저당권을 설정했다. 배임죄가 성립한다라는 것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